안녕하세요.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렇게 두 개 도안 물품 같거든요. 일단 요거 파란 거 먼저 뜯어볼게요. 테이프가 굉장히 꼼꼼하게 붙어있어서 저 시끄러운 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뒤에는 주소가 적혀있어서 잠시만요. 뜯고 올게요. 아, 이거 훈찌랑 도안거래한 건데 요게 본 물품 같아요. 이게 지금 도안거래를 했는데 발주를 잘못했다고 이거는 그냥 보내준 것 같은데 이거는 제 발주해서 보내주기로 했습니다. 아트지네요? 그래도 되게 색감은 예쁜 것 같아요. 이게 물품이 7세트가 왔는데 뜯어볼게요. 이건 유광 귀돌이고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저 전에 찍은 <clears throat> 승철이 그 포토카드랑 약간 비슷한 느낌. 원호했고 약간 경찰이라서 킬퍼플이라고 제목을 지었어요. 10장씩 해서 70장이 온 것 같아요. 이거 이렇게 훈찌랑 도안거래 한 거 이렇게 잘 왔고 되게, 되게 예쁘게 뽑힌 것 같아요. 이렇게 훈찌랑 거래한 거 여기까지 찍고 다음 다른 거 찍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밴드에서 세하랑 거래한 거 반대 주소 있어서 뒤로 뒤집고 찍도록 할게요. 여기가 뭐 없으니까 여기를 그냥 자르도록 할게요. 되게 4세트씩 아마 40장씩 했을 거예요. 이건 덤인 것 같고 일단 쪽지를 보고 올게요. 쪽지 잘 보고 왔고 10장씩 포장했대요. 이거는 덤인 것 같아요. 이거 멜미쌤 덤을 한 세트씩 보내는 건 우지만 뜯어볼게요. 요렇게 호시도 예. <clears throat> 지금 제 목 상태가 안 좋아서 영상 찍다가 좀 듣기 좀 그런 소리가 들리는 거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게 시리즈의 앞면만 다른. 뒷면도 굉장히 예쁘게 뽑혔고 민규톡톡. 글씨가, 민규톡톡이라는 글씨가 조금 <clears throat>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탁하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도 민규는 되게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레몬 옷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런 폴라로이드형 포카로 도안을 그때 만들었었어요. 그리고 이것도 뜯어볼게요. 되게 푸시에서 발주해서 두께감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그런 두께감이에요. 여기 이런 간격도 밀림이 거의 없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이렇게 이거는 세아랑 거래한 거고, 세아님이랑 거래한 거고, 이렇게 물품도 잘 왔고, 이렇게 덤도 잘 왔습니다. 이렇게 두 분이랑 도안 거래한 물품 후기였고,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올게요. 다들 안녕!